안녕하세요. 비엠브라더 장과장입니다. 오늘은 원격 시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요건 신형 모델이고 구형 모델도 똑같습니다. 단지 어디로 들어가는 게 궁금하다는 것 차이만 있겠죠. 여기 보시면 먼저 처음 화면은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. 여기 네모를 누르시고요. 여기 모든 것 중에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 바로 앞에 나와 있어요. 여기 냉난방 시스템 메뉴, 이걸 누르시면 여기 보시면 모든 냉난방 가능 설정이 있습니다. 그럼 여기에 독립 냉난방 시스템이 있어요. 독립 냉난방 시스템, 발음이 잘 안 되네요. 자, 여기서 보면 원격 시동 보이시죠? 눌러요. 그 다음에 원격 시동, 엔진 시동 체크합니다. 그러면 원격 시동의 기능을 사용 가능 여부는 각국의 법규에 따라 다릅니다. 이 기능을 사용하는 것이 불법일 수도 있습니다. 사용 전에 유효한 법적 규정을 확인하십시오 라고 뜹니다. 확인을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은 원격 시동이 된 거죠. 어떻게 하냐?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밖으로 나가 볼게요, 고객님. 자, 이 차량입니다. 그럼 여기 보시면 이 키 모양이 있을 거예요. 여기 가운데 여기를 세 번을 누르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네, 이렇게 세 번을 누르면 시동이 켜지고 세 번을 누르면 시동이 꺼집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이제 원래대로 만들 거예요. 냉난방 설정, 독립 냉난방, 원격 시동을 끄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되면 완료가 된 겁니다. 자, 원격 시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 영상이 고객님들한테 좋은 유익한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비엠브라더 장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연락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